야율초재는 징기스칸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고 있었는데 그것을 서하 출신의 활을 잘 쏘던 상팔근이라는 장수가 시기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징기스칸 앞에서 지금은 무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야율초재 같은 서생은 필요하지 않습니다. 하고 거만하게 주장했습니다. 그 말을 듣고 야율초재는 활을 잘 쏘려면은 기술자가 활을 잘 만들어야 합니다. 당신의 이야기는 마치 천하를 얻는데 활 만드는 기술자가 필요 없다는 말과도 같습니다. 천하를 말 위에서 얻을 수는 있지만 천하를 말 위에서 다스릴 수는 없는 법입니다. 그 말을 듣고 상팔근은 할 말을 잃어버렸습니다. 활이 있어야 활을 잘 쏘는 사람도 존재합니다. 직접 전투를 하는 사람만 필요하고 활을 만드는 사람이 필요 없다고 여긴다면 그것은 단견이라고 할 것입니다.